음, 이 게임은 스매시 로드란 게임이고요. 이렇게, 이렇게 차들을 선택해서 경찰을 피해 다니며 이기는 게임입니다. 이게 아주 많은 차들이 있어요. 아, 어, 저번에 크리스마스였잖아요. 그래서 산타를 먼저 보여줄게요. 원래는 이게 처, 어, 처음에 옛날에는 이상한 트럭이었는데 이게 바뀌었어요. 그, 그, 그 크리스마스가 되면서 업데이트, 업데이트 됐거든요. 이런 차들이 없었는데 엄청나게 많이 생겼어요. 특히 이런 차들이 없었어요. 진짜 많이 생겼네요. 이 차 진짜 진짜 많이. 이 차, 아하. 먼저 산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산타는 이렇게 가면서 여기 이렇게 이렇게 선물을 던지는데요. 이 선물이 좋은 게 아니라 폭탄이에요. 근데 저한테는 좋거든요. 플레이어들한테 좋아요. 그러면 경찰한테 맞으면 경찰이 뒤집혀져요. <laughs> 산타가 좀 나쁜데, 또 왜, 근데 솔직히 왜 튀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리고 산타는 이렇게 지나갈 때마다 여기 눈이 내려, 눈이. 산타파. 솔직히 산타인데 눈이 오면 눈이 쌓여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산타라서 차가 루돌프가 끌어요. 근데 루돌프 다리가 그냥 다리여야 되잖아요. 자세히 보시면 바퀴예요, 루돌프 다리가. 쩔죠? 아, 아, 살려줘. 그거 봐요, 그거 봐요. 이렇게 폭파. 아, 이거는 충격으로 폭파하는 거예요. 아, 솔직히 스매시로드 경찰들이 좀 바보여서 잘 피할 수 있어요. 음, 가끔씩 저희가 바보가 될 때도 있지만. 네. 자, 별 다섯 개. 별 한 개짜리는 경찰차만 쫓아오는데 별 두 개에는 경찰 헬리콥터가 쫓아오고요. 별 세 개일 때는 그, 그 경찰 특공대가 쫓아오고요. 별 네 개일 때는 그, 그거, 그거. 지금 보시면 군인차 있죠. 이 군인차가 나옵니다. 지금 보시듯이 저게 저 탱크가 있죠. 탱크는 이상하게 포를 쏴요. 포 맞으면 저렇게 뒤집히거든요. 탱크가 마지막 제일 육 단계에서 나오는 단계예요. 와, 어떻게 이런 일이 있죠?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것은 이 차예요. 완전 옛날 차잖아요. 이게 진짜 옛날에 만들어진 거라서 이거 좀 현실성이 좋아요. 봐봐요. 완전 옛날에 만들어진 거라고 해서 스매시 로드 만든 회사에서 이걸 흑백으로 했어요. 흑백으로, 이, 이 차가 좀 빠른데 그렇게 빠르지는 않고요. 에, 그 이 차가 좀 게, 그렇게 괜찮은 편은 아니에요. 네, 이렇게 흑백한 것 때문에 좀 알아보기가 힘들어요. 뭐 어디가 어딘지, 이 차는 무슨 색인지. 아! 오, 살았어요. 좋은 차일수록 잘 살아요. 방금 전에 제가 왜 터졌냐면 탱크 때문에 터진 게 아니에요. 저기 연료도, 연료를 싣고 가는 차들 있잖아요. 거기에 닿으면 그, 그 앞부분이 닿으면 괜찮은데 뒷부분을 닿으면 터집니다. 아주 안 좋은 사실이에요. 자, 어, 피하는데, 어, 살았어. 이렇게 경찰들이 도주하는 걸 도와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빼고요. 이렇게 경찰이 좀 바보예요. 지가 알아서 여기로 빠지잖아요. 웨스트, 이, 이, 이거는 이제 죽었다는 소리예요. 지금 차가 폭발했거든요. 네. 버스트 이디는, 버스트 이디였나? 맞나? 어쨌든 그걸는 솔직히 말해서 그거는 그거는 경찰한테 잡혔단 뜻이에요. <coughs> 자, 이번에는 여기 이, 이, 이 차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시작합니다. 이 차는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사륜, 사륜 오토바이 같거든요. 완전 작아요. 너무 작아서 이렇게 뒤, 비기도 쉬워요. 이 차가 제일 쓰레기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 그리고 차가 한 대, 네, 하, 좀 많아요, 저. 여섯 대가 있고요. 저, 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자, 이 차를 보여드릴게요. 이 차는 제가 있는 차 중에서 꽤 괜찮은 차인데 그렇게 좋은 차도 아니에요. 네, 시작합니다. 이 초록색 차가 속도가 빨라요. 근데 도로에서만 빨라요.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왜요? 도로에서만 빨라요, 이 차는. 오, 이렇게 도와줘요. 얘 피하기 어려울 때 이렇게 빡 치고 나가면서 도와줍니다. 이 돈은 백, 백 골드, 백, 백, 아, 백 골드래. 백 달러를 모으면 그게 돼요. 뭐냐면, 그, 그, 이 차를 뽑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백 달러 시간이 되면 막 팔십 몇 달러, 막 백 몇십 달러 이런 식으로 선물도 주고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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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건너 친구들처럼. 이거 잡히겠네요. 네, 이렇게 잡힙니다. 어, 나 요즘 왜 이렇게 못하지? 스메시 로드. 자, 그리고 이 빨간 차가 좋아요. 되게 좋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빨간 차가 되게 좋은데, 요즘 제가 스매시 로드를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스매시 로드를 잘 못한다 해도 이제 이, 예, 해주세요. 자, 이렇게 쓰고요. 방금 전에 터졌는데 앞에 부분을 맞는다 해도 저희 연료통 차는 터질 때도 가끔씩 있답니다. 음, 그러면 이렇게 피해주고요. 이렇게 물에 빠지면 죽어요. 근데 경찰이 또 바보인 게 같이 빠져요, 경찰. 쩔죠? 경찰이 너무 바보예요. 지네 목숨이 아까워. 아, 아깝지 않은가 봐. 자, 이걸로 한 판만 더 할게요. 제가 이번에 새로 뽑은 빨간 버스가 있는데요. 그거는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그게 이 층 버스거든요. 예, 그, 예. 쩌는 게, 쩌는 게 있어요. 이렇게 이걸 잘 꾸며놨어요. 여기 공항도 있고, 여기, 여기 그, 그 공사장도 있고, 여기 그 군부대도 있어요. 그, 아, 그리고 경, 경주장도 있어요. 이렇게 경찰들은 <laughs> 이렇게 계속 하고 있으면 진짜 못 잡거든요. 노답이에요. 이러고 있다가 어떤 애는 잘못하다가 이렇게 가가지고 터져요. 갑니다. 안돼, 안돼, 안돼. 어쨌든 이 차 되게 빨라요. 그냥 빠른 게 좋은 거예요. 빠르고 내구성이 강해야 돼요. 아, 그렇다고 해서 느린데 내구성이 강한 것도 꽤 괜찮아요. 그 큰 트럭 같은 거 말이에요. 자, 이건데요. 이거를 소개할게요. 얘는 이 층 버스입니다. 이 층 버스. 근데 이게 그, 그, 그 삼면에 이렇게 돼 있으면 막 얘가, 얘가 큰 충격을 받으면 여기 위에 이 층이 갑자기 돌면서 돌면서 갑자기 딱 분리가 돼요. 그럼 얘가 더 가벼워지고 더 빨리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버스는 제가 꽤 괜찮아하는 차입니다. 와, 이 층 버스 클래스 좀 보세요. 이 버스들이, 이게 버스들이 너무 작, 이 층 버스에 비하면 너무 작네요. 어! 네, 맞습니다. 아, 여기 공항이네. 아.
바이건을 살렸어. 어쨌든, 아, 여기 경주용, 그 경주차가, 어, 여기입니다. 여기가 공장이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이렇게 공장에서 여기에 숨어서 다닐 수가 있어요. 근데 애들도 쫓아오는데, 그냥 너무 숨어있진, 아, 아, 너무 수, 많이 숨어있진 마세요. 거기에, 제가, 저의 차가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잡힐 수도 있거든요. 거기 있다가. 경찰들은 그곳에서 저를 보더라고요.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어. 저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발 경찰들아, 이것만 보여줄게. 자, 이게, 이게, 이게 경주용 차거든. 경주용 도로거든요. 아. 이거 봐봐요, 봐봐요. 분리가 돼요. 근데 분리가 되다가 이렇게 뽀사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야, 이로써 저의, 저의, 저의 스매시로드 게임 소개는 끝났습니다. 어, 제가 못했다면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거 하다 보면 참 재밌는 게임입니다. 아, 이게, 이거는, 이거는 영상을 보면 따라준다는 건데, 별, 별로 많이 주진 않아요. 아, 이상으로 게임, 이 게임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